안녕하세요. 띵픽처스의 권순석 인사드리겠습니다. 2020년도 1월 코로나19 의심 환자 확인부터 현재까지 지금 저희의 라이프스타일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미디어 콘텐츠가 소비가 증가되고 있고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던 전통시장과 그리고 재래시장의 피해가 막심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에 따라서 비대면의 소비가 증가하고 있는데 비대면의 소비의 일반화에 따라서 현재 비대면 선호 현상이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통시장을 살리기 위해서는 전통시장의 비대면 판매 형태의 판로 개척이 제일 중요하고 그렇게 가야 하지만 현재 전국 전통시장 중에서 디지털 전통시장화 시킨 부분은 약 6.2%로 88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는 디지털 분야에 대한 굉장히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이 첫 번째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시간 부족입니다. 저희가 실제로 사전조사를 했을 때 피크타임 14시부터 16시에 배송 부분에 제일 많은 시간을 이루어져야 되는데 실제로는 온라인보다 오프라인에 더 집중하기 때문에 더 필요 인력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셨습니다. 또한 이제 뭐 진출한다 하더라도 홍보에 어려움을 겪어서 이커머스 진출에 대해서 애로사항을 많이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이에 저희는 이제 어려운 디지털 분야, 그리고 추가 고용의 부담, 그리고 시간의 압박, 홍보의 어려움을 저희가 좀 해결해주고 저희도 같이 윈윈하고자 합니다. 전통시장의 가치는 이제 사람 내세, 즉 정이고, 그리고 시장의 트렌드는 비대면과 신뢰, 소통으로 가야 합니다. 이에 저희는 기존의 가치를 담아서 콘텐츠 커머스 시장에 진출하고자 합니다. 전통시장 커머스의 채널의 역할로서 이제 상품 기획, 소개, 그리고 판매, 그리고 콘텐츠 개발까지 저희가 일부 진행을 할 것이며 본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시장 단위로 진행 시에 제일 좋은 방법은 사실 단위 상점으로 진행 시에 한 개 스토어로 진행하게 되고 그에 따라서 한 가지 상품 판매 그리고 적은 배송량에 따라서 이제 택배비 부담이 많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 단위로 진행하게 되면 한 개의 스토어가 10가지 상품을 판매하게 되고 그에 따라 많은 배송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택배비 등에 대한 부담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에 저희는 시장 단위로 계약 물류를 진행해서 이제 컨소시엄 관계를 배송업체랑 같이 진행을 해서 조금 더 소비자들과 그리고 상인들에게 조금 경제적인 부분을 조금 줄여주고자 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주문관리, 배송, 그리고 홈페이지, 판매 페이지 등등 CS 관리들의 추가적인 업무가 생기는데 이를 저희는 지역 내 희망 일자리 창출로서 조금 승화하려고 합니다. 특히나 단위 상가나 고용 인원들이 이제 인당 한 점포당 한 명의 이제 인원을 쓰는 것보다는 한 시간당 시장에서 통째로 이제 한 분을 쓰는 게 조금 더 부담이 덜 하고요. 또 그 부분에 있어서 또 저희 시장 경쟁력이 조금 더 올라갈 예정입니다. 또한 저희는 전통시장 콘텐츠를 제작하려고 합니다. 이제 시청자들이 이제 즐기면서 자연스럽게 홍보까지 될 수 있는 부분으로 이제 추후에 저희가 채널까지 운영을 할 예정인데 현재 주 3회 콘텐츠로 제작 및 업로드 예정이며 이제 현재는 점심 중계라는 콘텐츠가 기획과 제작 중에 있습니다.
계획 목표는 이제 시청자들이 즐길 수 있는 콘텐츠를 제작하고 그 다음에 이후 콘텐츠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전통시장을 좀 담아서 기획을 하려고 합니다. 또한 그 구독자로 인하여 이제 1차적인 목표로서는 4개월에 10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할 것이며, 그리고 그 팬을 유지하여 이제 커뮤니티를 개설하여 추가적인 팬들을 유입할 예정입니다. 저희 커뮤니티 같은 경우 홍보하는 것보다는 이제 사람들과 즐기는 공간으로서 또 하나를 개설하려고 하는데요. 유저들과 함께 만드는 커뮤니티, 이제 띵픽처스랑 그리고 이제 유저들이 함께 이제 콘텐츠를 개발하고 저희 띵픽처스도 거기에 맞는 미디어 콘텐츠를 제공함으로써 이제 그들만의 전통시장에 관련한 기획으로 놀이터를 만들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전통시장의 이제 모습처럼 누구든지 진행할 수 있고 누구든지 참여할 수 있는 라이브도 진행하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커머스 진행을 위해서 상인들과 좀 이제 협업하여 이제 진행할 예정이며, 라이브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좀 더 친숙하게 그리고 가장 안 가는 전통시장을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는 공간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띵픽처스는 전통시장을 이커머스 단지로서 조금 편리함과 그런 부분을 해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현재 이제 커머스 사업은 이제 오프라인 커머스 그리고 홈쇼핑을 주로 했던 T커머스, 그 다음에 현재 이커머스, 그리고 현재는 콘텐츠 커머스로서 도약을 한 상태입니다. 이에 콘텐츠 커머스는 높은 자유도와 그리고 낮은 수수료, 높은 구매 전환율, 그리고 바이럴이 되기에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충분히 더욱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커머스 시장은 181조 원, 그 중에서 라이브 커머스 시장은 이제 4.2조 원 규모로 이제 현재 많은 업체들이 지금 진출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커질 확률이 기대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사용자의 경우 이제 대한민국의 83%가 지금 사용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라이브 스타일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특히나 매체 정보 교류 방식이 이제 글보다는 이미지 동영상을 조금 습득하고 또한 이제 유튜브 동영상으로 딱 여가 생활을 즐기는 부분으로 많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국민의 60%가 동영상 미디어로 정보 검색을 하는 시대까지 도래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타겟팅으로 전통시장과 여행 등을 좀 즐길 수 있고 또한 미디어 콘텐츠를 즐기고 그 다음에 구매력을 갖춘 2040의 MZ세대를 이제 타겟팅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이제 2040의 83%인 1847만 명 중에서 이제 5%의 홍보 도달률만 있어도 저희 구리시와 남양주시를 합친 인원보다 더 많은 홍보율을 달성할 수 있으면 저희가 충분히 주 3회 컨텐츠와 그리고 제작들로 인해서 저희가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전국적으로 봤을 때 1414개가 존재하는데 그 부분도 지역 부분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17만 5,666개의 점포에 이제 어떻게 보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점포들에게 저희가 같이 윈윈할 수 있는 부분으로 다가가려고 합니다. 저희 2023년에는 이제 73억 9천만 원 정도를 생각하고 있고 이제 100지역 부분을 이제 조금 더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저희 띵픽처스는 구리시 소재 기업으로서 이제 온라인과 모바일에 적합한 콘텐츠를 많이 기획하고 있습니다. MBC의 콘텐츠 회사인 IMBC와 현재 협력사로 있고 계속적으로 추가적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또한 SKT, 질레트, 로레알, 블리브 그 등의 약 80개 이상의 다양한 브랜드 콘텐츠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branded 콘텐츠로서나 아니면 콘텐츠 캠페인 홍보 등에 특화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는 기존의 가치를 잡아서 전통시장 콘텐츠 사업을 진행할 것이며 콘텐츠 커머스 시장 속에서 성장을 위한 종합적인 발전의 동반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채널 확보를 하며 인근 지역에서 전국적으로 뛰어넘을 수 있는 커뮤니티 통해서 시장을 즐기며 고전적인 고객을 하려고 합니다. 전통시장 사업 어렵기 때문에 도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